Don't cry, man. 그냥 그게 전부야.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치지직 못 가는 사람 누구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난 당연히 붙을 줄 알았는데 당당히 탈락한 김합딱 김합딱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본다. 치지직 방송 기준은 팔로워 2만 명만 넘으면 된대. 그래서 난 붙을 줄 알았더니 메일이 안 오니 정말 스럽다. 김합딱 김합딱 신나는 노래. 왜 안 된 거지? <laughs> 흥덕형은 된 거 같던데. 그 기준이 뭐지 도대체? 자, 첫 번째 기준 게임 위주, 그 다음에 팔로워 1만 명 이상, 뭐 여러가지 있겠지. 내가 생방학고라서? 퇴물이라서? 자, 4번부터 보자. 퇴물이라서? 야, 그래도 1마다 야 10만 명 이상 넘기는 게 힘들어요, 조회수로. 여러분들 1일 조회수가 9.5만, 12만, 16만, 이건 광고 효과 14만, 13만, 13만, 10만, 11만, 15만. 이게 그렇게 막 쉬운 수치는 아니다. 생방학고라서? 뭐 생방학고라서 그럴 수 있어. 내가 200, 300명 보니까. 그쵸? 근데 그거 아셔야지. 내 방송은 순도 높은 아니죠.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 요즘 저출산 시대에 우리 사랑스러운 어린 아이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거는 한 명 다 3배 쳐줘야 돼, 이거는. 잼민이라 하지 마라. 잼민이라 하지 마라. 지금은 든든한 아군이니까. 야, 어린 아이들 한 명 한 명 다 곱하기 3 하면은 지금 300명이니까 900명 보는 거야. 우리 아이들이 미래다. 우리의 사랑스러운 아가들이 미래다. 또 뭐가 문제였을까? 평균 시청자 수 막 그렇게 안 되신 분들도 대부분 된 분들 많아. 무조건 막 2, 3천 명 넘어야지 되는 것도 아니었어. 영상 뭘로 보냈냐고? 나 이거 보냈어. 슈퍼바니맨 900만 조회수. 나 내 필살기 보냈어. 나 필살기 보냈다고. 필살기. 게임 영상이 900만 조회수가 조밥으로 보이냐 얘들아? 아, 너무 틀딱 영상이라니. 아, 그럼 최근 영상 중에서는 뭐 잘 나온 게임 영상이 띵호아인데 <laughs> 띵호아를 보낼 순 없잖아 얘들아. 내가 그 띵호아 주망장을 보내기엔 좀 그렇잖니? 그런 거일 수도 있지 않을까? 내가 게임 유튜버가 아닌 것처럼 보였나? 아, 근데 나 게임 자주 올리지 않아 얘들아? 게임, 먹방, 게임, 이거 AGF도 어떻게 보면 게임 아니야? 아니면 게임 페스티벌, 채팅 부검, 게임 아니고 아니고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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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아니고 게임 게임. 나 게임 진짜 많이 한다니까 얘들아. 근데 다행인 건 뭔 줄 알아? 나 말고 안 되신 분들도 좀 있더라. <laughs> 그래서 좀 마음이 다행이긴 했는데, 아니 난 당연히 될 줄 알고 컨텐츠 짜왔어. 최근에 나 머동님이랑 형덕형이랑 와나나 노돌리 이렇게 해서 만났단 말이지. 우리끼리 막 1차 붙겠지? 그럼 우리 1차 하자마자 무슨 방송 할까? 야 재원아 이런 컨텐츠 어때? 오 좋을 것 같은데? 남의 방송 가서 막 리액션 해달라고 얘 이런 거 어때? 그 좋은데? 야 재원아 너 이거 써. 좋다 좋다 하면서 딱 하는데 나 안 됐어! <laughs> 형덕형만 됐어.
형 그냥 아프리카 가서 섹시 남캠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좀 이따 한번 아프리카 가서 섹시 남캠 해야겠다. 나 또 살 빠져가지고 지금 <laughs> 네이버 조심해야 될걸? 나 지금 미남이야. 아프리카 BJ분들도 좀 조심해야 될걸? 카사노바 방송이라고 들어봤나? 제가 트위치에서 숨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몰랐을 텐데.
네이버가 감이 없네. 감히 100만 유튜버 김재원을 탈락시켜.
아 근데 그런 말은 하지 마. 네이버 형님들 감이 없는 게 아니라 실수가 있었던 걸 거야. 너무 뭐라 하면 안 돼. 제발 가랑이 밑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 제발 2차는 붙게 해주세요. 제발. 목요일에 2차 있으니까 그때는 제발. 난 정말 내가 될 줄 알았어. 아 그러니까 내가 막 나는 잘 나가니까 아니야. 나 솔직히 뭐 옛날에 비해서 좀 폼이 떨어지긴 했지. 그래도 나 트위치 팔로워도 물론 거품이 있긴 하지만은 나름 50만 명 되고 유튜브도 160만 명이니까 바로 이제 도대체 왜 내 말이 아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네이버 형님들 오해한다고. 그러지 마라. 저거는 애들이 날 너무 괴롭혔어. 애들이 날 괴롭혀서 그래 네이버 형님들. 아, 한번 치지직 들어가 보자 얘들아. 나 이거 만들었다 얘들아. 이거 내 거다. 지존 짱짱 재원 센세 이거 팔로우 좀 해줘 얘들아. 이거 좀 팔로우 좀 해줘. 도현이 형 방송. 근데 트위치랑 비슷한데? 야 여러분들은 720프레임으로 보겠지만은 야 이 채팅이 고화질로 보인다. 와 이게 1080p? 만개님도 갔네. 와 화질 좋은 거 봐. 우리 시청자들도 눈이 있는데 내 얼굴 이쁜 얼굴 1080프레임으로 보고 싶을 텐데.
근데 왜 김재원은 못 가는 건데?
그니까 나도 껴주면 좀 덧나나? 근데 진짜 뭔가 화질 좋다. 빅헤드도 갔네? 아 뭐 빅헤드는 갈만하다. 다 갈만한 사람인 것 같긴 해 보니까. 뭔가 내가 끼기엔 좀 애매한 것 같긴 하고 이렇게 보니까. 아 근데 나 같은 사람도 한 명 있어야 되지 않나? 잘난 사람들만 가면은 좀 그렇지 않나? 나 같은 약간 봐봐. 엄청 잘난 사람들만 초대해. 자 다음 치지직 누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네이버 사람 차별해? 소상인 시민들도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나 마지막에 김재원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면 네이버 공평하네. 저런 퇴물 새끼도 데려왔네. 기준이 랜덤인가 보다 이랬을 텐데 나만 초대했었더라면은 모든 학고 방송인분들이 불만이 없었을 텐데. <laughs> 아 왜 말하면서 좀 마음이 아프냐? 스스로 상처 좀 받아 영상 좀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씨발 로마! <laughs> 그래, 야, 이상한 거 보내지 말라고 했지 내가. 어허, 이상한 거 보내지 말라 했지 내가. 어디 봐볼까? 어디 한번 잘난 사람들 좀 봐볼까? 다시 보기도 있어? 야, 광고가 5초 뒤 스킵이야? 다시 보기도 1080프레임이야? 와, 부럽다. 커뮤니티도 있네. 우와. 아, 네이버 이모티콘 쓸 수 있어? 우와. 야, 부럽다. 뭐 많이들 가셨네. 네, 형님들, 제 PPL 한번 하고 끝낼게요. 예, 일단요, 김재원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나이는 26살, 아직 미필이고요. 그리고 저 친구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분들이랑 아는 사이예요. 건너 건너 아는 사이예요. 심지어 그리고 페이커님이 마포고등학교고 제가 광영고등학교 다녔거든요. 자동차로 25분 거리거든. 자전거로는 16분 거리에 살았어요. 예. 페이커님이랑도 어떻게 보면은 조선시대로 따지자면은 다 아는 사이잖아. 이 정도 거리면은. 저희 엄마 권사님이고요. 네이버가 좀 힘들 때 우리 어머니가 기도 버프 한번 넣어드릴 수 있어요. 저희 집 풍순이도 귀엽고요. 박지성님이랑 축구한 적 있고요. <laughs> 예, 실제로 수원에서 축구한 적 있고.
김재원 3차 때 합격 못하면 치지직 정식 까지 기다려야 함.
그러니까 잘 보여야 돼. 샌드박스 아세요? 저 샌드박스 초창기 때 들어가가지고 샌드박스 직원분들이랑 친하고요. 저 게임 좀 잘하고, 얘들아 좀 나 PPL 할 거, 나 좀 자랑할 만한 거 뭐가 있냐 빨리 좀.
네, 잘 들었습니다. 아프리카에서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좀 이따 아프리카 켜볼까? 헉, 그냥 남캠으로 데뷔해버려?
저희는 김재원님을 환영합니다.
근데 아무 연락도 없던데요? 뭔 환영이야. <laughs> 아무 연락도 없네. 나를 불러준 거는 블루 아카이브밖에 없어.
근데 레알 3차까지 합격 못하면 1년 동안 방송해야겠네.
아이, 설마 3차까지 합격 못하겠어?
키키키.
설마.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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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카. 예, 설마 사카.